연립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지금까지 활용 문제 정말 많이 풀어봤습니다. 일 학년 때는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 있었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일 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용이 정말 비슷해요. 상황도 비슷하고요. 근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미지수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미지수 정하기 여기 보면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구하려고 하는 것을 미지수 엑스, 와이로 놓는다 이렇게 쓰여져 있죠. 그러니까 미지수 두 개를 잡아주고, 자, 그럼 당연히 식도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문제의 뜻에 맞게 엑스, 와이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세워주세요. 그리고 나서는 연립방정식을 풀어주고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확인하면 끝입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나이, 횟수, 개수 이런 애들은 항상 자연수의 값을 갖고 길이, 거리 이런 것들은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항상 양수의 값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기억하고 있으면 계산 실수도 줄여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떤 활용 문제인가 봤더니 자, 다시 한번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한 문제가 등장했습니다. 자, 얘는 뺄 수가 없어요. 우리 익숙하죠? 거속시 문제라고도 부르는데 이 공식은 T자를 딱 써준 다음에 자, 여기 위에다가 거 그리고 속, 시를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자, 속력 곱하기 시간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또 속력을 구하고 싶으면 보이는 대로 시간분의 거리 해주고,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시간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이유는 요거를 이용해서 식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자, 그럼 나머지 문제는 이거는 뭐 다 해볼 수 있는 것들이라서 그냥 보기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거는 항상 거속시 문제에서는 단위입니다. 단위. 그러니까 단위 통일을 꼭 해줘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속력은 분속 미터인데 거리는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둘 중에 하나로 꼭 통일을 해줘야 됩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뭐 시간, 그 다음에 분 이렇게 있다면 둘 중에 하나로 꼭 통일해서 맞춰줘야지 오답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거속시 문제에서는 단위 통일이 너무 중요하다. 이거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농도에 대한 문제가 또다시 나오는데요. 농도에 대한 문제는 항상 키워드가 소금의 양이에요. 소금의 양은 공식을 그냥 외워주세요. 항상 백분의 농도. 자, 소금의 양은 여기 체크해보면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입니다. 자, 너무 자주 등장하니까 아예 외우고 있는 게 좋고요. 자꾸자꾸 소금의 양을 이용하는 이유는 소금물에 물을 넣거나 증발시키는 경우에는 소금물의 양과 농도는 변하지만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금의 양은 늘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요걸 이용해서 식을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등장하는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